워렌 버핏이 알려주는 부자 되는 비결 십팔 계명.
일. 작은 돈을 아껴야 큰 돈을 번다. 이. 조기 경제교육이 평생의 부를 결정한다. 삼. 우리 집은 가난하다고 변명하지 마라. 사. 책과 신문 속에 부가 있다. 오. 본받고 싶은 부자 모델을 찾아라. 육. 부는 알리는 것이 아니라 감추는 것이다. 칠. 시간을 아끼는 사람이 진짜 부자다. 팔. 정직하게 번 돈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 구. 고기를 잡으려면 물에 들어가야 한다. 십. 많이 버는 것보다 잘 쓰는 것이 더 중요하다. 십일. 남에게 관대하고 자기에게 엄격하라. 십이. 솔직함보다 부유한 유산도 없다. 십삼. 가슴에 정열을 품으면 부는 따라온다. 십사. 부자는 끈기로 무장한 사람들이다. 십오. 인생 최고의 투자는 친구이다. 십육. 자신의 일을 즐기면 부는 따라온다. 십칠. 남들과 다른 자신만의 원칙을 세워라. 십팔. 젊다는 것이 가장 큰 자산이다. 워런 버핏.